안녕. 안녕. 근데 이거 실기술 못 먹고. 안녕 얘들아. 여기 어디야? 대기실. 오늘 방송 화이팅. Thank you. 왜 이렇게 살이 찐 것 같지? 그치? 볼살 찐 것 같은데? 안 더워? 안 덥지? 무슨 대기실? 오늘 방송 녹화에 있어서 녹화하러 왔어. 더워? 안녕. Hello everyone. Where are you now? I'm recording. Recording이지. 녹화지. I love you. Thank you. 오빠 진짜 사랑해. 나도. Wink please. Sure. Hi boyfriend. Me? Hi girlfriend. English king. No, not yet. 또 지금 촬영하러 왔는데 아까 오랜만에 진짜 뭔가 오랜만에 사진 촬영을 했는데 아 진짜 오랜만이라서 내가 떨렸어. 뭔가 기자님들도 그렇게 많이 뵌 것도 오랜만이었고 그리고 팬분들도 많이 많아가지고 그것도 오랜만이었는데 굉장히 기분이 좋았어. 오랜만에 아이돌이 된 듯한 느낌? 진짜 너무 다 오랫동안 못 봐가지고 팬분들도 마찬가지고 기자님분들도 마찬가지고 오랜만이어가지고 아주 좋았어.
안녕. Your smile is cute, sweet. Thank you. 뭔가, 이게 우리는 이제 컴백을 했는데 팬분들 없이 무대를 하니까 되게 너무 아쉬웠단 말이야. 그리고 원래 기자님들도 사진 찍으시고 그러셨는데 이번에 근데 되게 또 많이들 와주셔가지고 감사하지. 병찬아 뭐해? 대기 중이야. 아, 네. 11월 달에 November 저희 드라마가 나오죠. 이름은 유신이, 김유신. Live on November. 많이 기대해주세요, 여러분. How are you doing? I'm now TV show recording. 머리가 왜 이렇게 쉽게 망가지지? 이렇게 얘가 힘이 없는 거야? 본방사수합니다. 고마워요. 오늘의 TMI? 오늘 TMI 없는데? 유신이. 네, 유신이에요. 김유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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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need to see your smile. I love you. I love you too. Hello from Dubai. Hi. Hi. Everyone. Hi. How are you? I'm fine. I'm good. 병찬아 꼭 볼게. 기대해줘. 어떤 캐릭터? 분명 그, 에? 아, 그래요? 일라 중이에요.
에?
인스타 라이브.
아, 진짜요?
나올래요?
<laughs> 아, 지금.
팬분들이 좋아하셔?
아유, 상관없어요. 안녕하세요.
야, 너 쟤 혜지랑 드라마 찍잖아, 영화.
에이.
저 여러분
진짜?
어.
혜지랑 둘이서 러브라인이에요?
남준 나왔어요.
안녕하세요. 드라마 화이팅!
아, 그건 아니고?
야, 너 혜지랑 러브라인이야?
에? 아, 무슨 소리죠?
아니지?
<laughs> 아, 지금 누나들 와가지고
바지 많이, 많이 큰 거 입었네.
여기 스타일리스트가 이렇게 입어줬어요.
어.
은지 누나다.
너 오늘 전체 컨셉을
안녕. 뭐해?
인스타 라이브.
아, 진짜?
누나.
아.
안 그래도 에이핑크 어딨냐 물어봤어요.
아, 진짜?
계속.
안녕하세요, 여러분.
같이 촬영해요.
그러니까, 너 사복이야?
아니죠.
아, 미안하다.
아니, 내가 설마 이렇게.
<laughs> 요즘 드라마 때문에 안 바빠? <laughs> 야, 되게, 아, 너 방금 너무, 너무, 너무 막 썼네, 얼굴을.
아, 괜찮은 방송에서 일하는데.
너 개인 SNS야?
응.
아.
여러분, 좀 이따가 우리 촬영하니까 많이 많이 기대해주고, 이만 저는
좋아 보이네.
이만 쉬러 갈 테니까 여러분들 나중에 또 올게요. 알겠죠? 바이요. 누나 인사 한 번만 해줘요,
아, <laughs> 감사합니다, 여러분.
<laughs> 갈게요. 안녕.